루이스 에런슨의 나이듦에 대하여는 인생의 각 산맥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나이듦에 대한 관점을 다룬 책입니다. 이 책에서는 나이를 먹는 것과 함께 느끼는 감정, 외모와의 싸움, 그리고 삶의 진정한 의미에 관한 이야기를 다룹니다. 이 책의 주요 내용은 한 남자의 삶을 중심으로 한 노화에 대한 고찰과 여러 인물들의 이야기가 꼬리를 물고 전개됩니다. 노화의 고난과 아픔, 그리고 사회적인 시선에 대한 노골적인 묘사는 독자들로 하여금 공감과 이입을 자아내게 되는데요. 주요 메시지 중 하나는 나이를 먹는 것은 삶의 단점이 아니라 보람찬 여정이며 우리는 나이를 들 때마다 더 많은 경험과 지혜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. 이 책은 또한 외모에 대한 사회적인 편견과 노화에 대한 인식을 돌아보게 하며 진정한 아름다움과 가치의 의미에 관해 생각해보게 합니다. 이 책을 읽은 독자들은 주인공의 이야기를 통해 노화와 인생에 대한 다양한 감정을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더불어 삶의 진정한 가치를 새롭게 깨닫게 될 것이며 더 긍정적으로 노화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게 되었는지 궁금합니다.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.